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네, 코로나19가 다시 확산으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로 상향되었어요. 이번 주와 다음 주까지 다시 온라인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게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날씨도 추워졌는데 그렇다고 해서 더 자자, 조금만 더 그러지 말고 우리 용기 내서 씩씩하게 일어나서 주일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함께 준비해요. 자, 그럼 이 시간 우리 마음 모아 주님 앞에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나 볼게요. 네, 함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찬양 같이 드리도록 할게요. 함께 모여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나라 여기 있어요. 사랑하고 섬기며 기도를 해요. 용서받고 기쁘게 찬양을 해요. 함께 모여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나라 여기 있어요. 사랑하고 섬기며 기도를 해요. 용서받고 기쁘게 찬양을 해요. 우리 친구들 있는 자리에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계속해서 전도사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친구들과 떨어져 있지만 하나님과 약속한 시간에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도 우리의 믿음이 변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한 주간 우리의 생활이 하나님 보시기에 실망스러웠던 것이 있다면 용서해 주세요. 말씀을 통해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코로나19로 힘든 우리나라와 주변 이웃들이 빨리 회복되게 도와주세요. 오늘도 말씀 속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번 주 성경 암송입니다. 같이 한번 우리 친구들 화면 보면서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 감사드리자 여호와의 사랑은 영원하시도다. 역대하 20장 21절 말씀. 너무나 짧죠? 전도사님이 보내주었던 문자를 가지고서 우리 친구들 꼭 예배 끝나고 외워주세요. 자, 오늘 말씀 역대하 20장 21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매일 성경이 없으니까 화면에 보이는 말씀을 잘 같이 눈으로 읽어주세요. 전도사님 읽을게요. 여호사밧은 백성과 의논하여 여호와께 노래할 사람, 곧 거룩하고 놀라우신 여호와를 찬양할 사람들을 뽑았습니다. 그들이 군대 앞에 행진하며 찬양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드리자 여호와의 사랑은 영원하시도다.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의 제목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전쟁에서 승리했어요. 네. 자, 지난주까지 우리 아사 왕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어요. 선과 정의로 다스린 아사 왕이었죠. 자, 오늘은 이어서 계속 남유다를 다스리고 있는 여호사밧 왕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혹시 학교에서 게임을 하거나 휴대폰으로 게임을 할 때, 이 게임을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요? 여러분만의 어떤 노하우, 뭐가 있을까요? 네, 비싼 아이템을 구매하거나, 네, 아니면 손놀림이 막 빨리빨리 움직인다거나, 또 어떨 때는 좀 고난이도의 게임일수록 전략을 잘 세워야지 게임에서 이길 수가 있겠죠. 네, 오늘 우리가 배웠던 이 남유다의 땅에 아주 어려운 일이 닥치게 되었어요. 유다 옆에 주변에 있는 암몬과 또 모압과 또 세일산 부근에 살고 있는 이 나라들이 유다를 치기 위해서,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 세 나라가 합심하여서 유다 땅에 몰려 들어왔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주변에서 우리나라와 전쟁을 하려고 또 다른 한 나라만 쳐들어와도 굉장히 두렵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하면 굉장히 혼란스러웠을 텐데, 암몬과 모압과 세일산에 있는 사람들까지 이 무리가 합쳐서 전쟁을 하러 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그 마음이 두렵고 또 떨리고 긴장되고 그랬을지 상상이 가는 것 같아요. 오늘 이 여호사밧 왕도 이 소식을 듣고 나서 너무나 두려웠던 여호사밧은 바로 여기가 어딜까요? 솔로몬이 지었던 하나님의 성전이죠. 이 하나님의 성전에 찾아왔어요. 그리고 그가 기억했던 말씀, 우리 친구들 기억나나요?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나서 하나님께 기도했었던 그 기도 내용을 보면은, 하나님, 우리가 어떤 재앙이나 난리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일어날 때 우리가 이 성전에서 회개하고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구원해 주시겠다는 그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 기도의 약속 말이에요. 네, 여호사밧 왕도 그것을 기억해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이 상황에 대해서 또 기도하였고, 모든 백성들에게 또 남자나 여자나 많은 유다 사람들에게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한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또 하셨던 약속의 말씀을 들으시고 여호사밧 왕에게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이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호사밧 왕은 담대하게 이제 백성들에게 선포했어요. 이 전쟁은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싸울 필요가 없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외쳤어요. 그리고 여호사밧이 선택했던 그 다음의 행동은 아주 더 놀라운 일이었어요. 물론 전쟁을 위해서 우리가 갑옷이나 또 칼이나 방패를 준비하기도 하지만 여호사밧 왕은 그 군대를 앞세우기 전에 그 앞에 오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거룩한 사람들을 뽑았어요. 그리고 전쟁 앞에서 아무런 무장하지 않은 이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을 세우고 담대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나아갔어요. 과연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네. 아마 이런 양각 나팔을 울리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지 않았을까요? 네. 그리고 힘껏 맘 모아 하나님 앞에 찬양했을 거예요. 네. 아마 이런 놀라운 찬양 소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는 무기였던 것 같아요. 여호사밧과 하나님을 찬양했던 사람들이 이 찬양을 통해서 외칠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하셨어요. 네, 암몬과 모압과 세일산의 이 사람들이 함께 자기네 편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심어둔 이 복병을 통해서 자기네끼리 서로 싸우고 죽이고 전쟁을 벌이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어요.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호사밧이 아닌 하나님께서 직접 이 전쟁에 간섭하셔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셨어요. 바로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들의 믿음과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전쟁을 약속하신 대로 승리로 이끌어 주셨어요.
그리고 그 전쟁터에서는 아무도 살아나간 사람이 없대요. 그리고 온통 전쟁으로 인한 시체들과 잔해들만 남았을 뿐이에요. 성경은 이렇게 여호사밧 왕의 이 전쟁을 통하여서 그 이후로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 놀라운 전쟁에 대한 소식을 들었어요. 와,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유다 땅의 전쟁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승리로 이끄셨대. 그래서 그 땅에 더 이상 전쟁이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동서남북으로 사방에서 평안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네, 찬양은 때로는 우리의 고백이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또 고백, 우리의 마음, 우리의 또 신뢰를 고백할 수 있는 일이기도 해요. 우리 분당사랑교회 우리 친구들은 가끔 찬양할 때 보면 많이 쑥스러워하는 것 같아요. 전도사님도 사실 쑥스럽긴 하지만 이 찬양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용기를 내서 자신감 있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나는 어떤가요? 기도해야 될 순간이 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찬양할까요? 아니면 나에게 어떤 고민, 해결할 수 없는 어떤 문제 속에서 고민하고 있나요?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로 약속하셨고 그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마 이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은 정말 약속을 지켜주시는 분이구나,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분이구나, 우리를 버리지 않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함께하길 원하시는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한 주간 동안 생활할 때 하나님, 여호사밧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믿음을 가지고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마음 모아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제가 용기 내서 하나님을 더욱더 찬양할 수 있게 또 더욱더 믿음으로 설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잠깐 우리 나의 마음을 위해서 함께 결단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헌금은 가정에서 잘 준비하였다가 우리 주일날 올 때 함께 드리기로 해요. 자, 시간 찬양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여호사밧이 함께 찬양했던 것처럼 찬양해요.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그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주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손 펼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께 예배하네. 손 펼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와 다음 주까지 온라인으로 예배 드립니다. 예배 시간은 아침 9시예요. 우리 친구들 혹시 조금 늦더라도 아, 늦었으니까 예배 못 드리겠다 하지 말고 꼭 우리 친구들 예배 드려주길 바래요. 날씨가 많이 추우면서 코로나가 많이 확산되고 있는데 더욱더 건강관리 잘 하고 우리 친구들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이제 예배 끝나고 나면 우리 친구들 개인적으로 예배 드렸다고 출석 체크하고 성경 구절 암석 외웠다고 전도사님한테 꼭 문자 보내주세요. 자, 그럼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자, 주기도문 우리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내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